엠페이스는 진피층과 근육층을 동시에 리프팅 시켜줄 수 있는 장비입니다. 근육도 나이가 들면서 점점 긴장도가 떨어지고 늘어지게 됩니다. 대표적으로 이 팔뚝의 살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늘어지는 것은 피부의 탄력도도 있지만 근육의 긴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머슬 운동을 하면 탄력도가 좋아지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얼굴에서도 근육의 긴장도가 떨어지면 탄력이 더 떨어지게 되고 그런 것들을 좀 잡아줌으로써 리프팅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엠페이스는 근육의 긴장도를 올려줘야 되는데 대관골근, 소관골근, 입꼬리 당김근 같은 근육들을 정확히 위치를 잡아서 자극을 시켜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얼굴의 근육의 해부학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전문의한테 시술받는 게 좋습니다.